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전립선이 커지는 양성 전립선 비대증 BPH의 증상과 치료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 배워보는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양성 전립선 비대증 BPH. 양성 전립선 비대. 양성 전립선 비대증은 배뇨를 힘들게 만들 수 있는 비음성 양성 전립샘 비대입니다. 전립선은 나이가 들수록 커집니다. 남성들은 배뇨에 어려움을 겪고 좀 더 자주, 좀 더 급히 배뇨해야 할 필요성을 느낍니다. 진단은 보통 직장 검사 결과에 근거하나 전립선암 검사를 위해 혈액 검체를 채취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테라조신 같은 전립선과 방광의 근육을 이완시키는 약이나 피나스테라이드 같은 전립선을 수축시키는 약을 사용하지만 가끔 수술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전립선은 방광 바로 아래에 있으며 요도를 감싸고 있는 남성의 분비샘입니다. 분비샘은 근처의 정낭과 함께 남성의 사정액, 정액을 구성하는 수분 대부분을 생성합니다. 전립선은 젊은 남성의 경우 호두 크기만 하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커집니다. 전립선이 커지면서 점점 요도를 누르고 소변의 흐름을 막습니다. 요로 폐색. 양성 전립선 비대증이 있는 남성은 배뇨 시 방광이 완전히 비워지지 않습니다. 따라서 소변이 방광에 고이게 되어 요도 감염 UTI과 방광 결석에 걸리기 쉽습니다. 장기간 막히게 되면 방광이 약해져 결국 신장이 손상됩니다. 남성 생식기관 양성 전립선 비대증 원인. 양성 전립선 비대증 BPH는 남성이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흔하게 되는데 특히 50세 이후에 그러합니다. 정확한 원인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테스토스테론 및 특히 다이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과 관련된 호르몬을 포함한 호르몬에 의한 변화가 아마도 원인인 것 같습니다. 처방전 없이 구입하는 항히스타민제나 비충혈 억제제 같은 약물은 소변 흐름에 대한 내성을 증가시키고 방광의 수축력을 감소시켜 양성 전립선 비대증이 있는 남성의 방광으로부터의 소변 유출을 일시적으로 막게 됩니다. BPH의 증상. 양성 전립선 비대증 BPH는 비대해진 전립선이 소변 흐름을 막기 시작하면서 최초 증상을 일으킵니다.
의료 제공자들은 때때로 하부요로 증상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여 양성 전립선 비대증이 야기시키는 복합적인 증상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배뇨를 시작하기 힘들어집니다. 배뇨가 완전히 끝나지 않은 느낌이 듭니다. 방광이 완전히 비워지지 않았기에 좀 더 자주 배뇨하게 되고 종종 밤에도 배뇨합니다. 야뇨증 또한 더욱 급박한 배뇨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소변 흐름의 양과 세기가 눈에 띄게 줄어들고 배뇨 마지막에 소변이 똑똑 떨어지기도 합니다. 또한 양성 전립선 비대증 BPH의 하부요로 증상은 감염, 전립선암, 과민성 방광과 같은 다른 장애로 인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합병증. 비대해진 전립선으로 인해 다른 문제점이 발생하기도 하지만 이러한 문제들은 단지 양성 전립선 비대증을 가진 남성 중 소수에게만 일어납니다. 방광에 약간의 소변이 남아있는 상태로 소변 흐름이 막히게 되면 방광 안에 압력이 증가하고 신장에서 나오는 소변의 흐름을 제한하게 되어 신장에 끼치는 스트레스가 증가하게 됩니다. 막힌 것이 빨리 풀릴 경우 일반적으로 영향을 받는 것은 일시적이지만 이러한 높아진 압력이 신장 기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폐쇄가 지속되면 방광이 과도신장되어 범람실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방광이 팽창함에 따라 방광에 있는 작은 혈관들과 요도 역시 팽창합니다. 배뇨를 위해 힘을 줄 때 가끔 이러한 혈관들이 터져 혈액이 소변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방광에서 나오는 소변의 흐름이 완전히 막힐 수 있어 요정의 배뇨를 불가능하게 하고 일반적으로 하복부에 가득 찬 느낌과 심한 통증을 유도하게 됩니다. 그러나 가끔은 정체가 매우 심각해질 때까지 거의 또는 아무런 증상 없이 요정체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요정체에는 아래와 같은 조건에 의해 야기될 수 있습니다. 부동 상태. 예를 들어 장기 요양 상태일 때, 추위에 노출, 장시간 지연된 배뇨, 특정 마취제, 알코올, 암페타민, 코카인, 아편유사제 또는 항히스타민제와 충혈 완화제와 같은 콜린 억제 있는 약물 및 일부 항우울제의 사용. 전립선이 비대해지면 무슨 일이 일어나나요? 양성 전립선 비대증에서는 전립선이 비대해집니다. 정상일 때 호두 크기였던 전립선이 테니스공만큼 커집니다. 비대해진 전립선이 요도를 압박하게 되는데 요도는 소변을 신체 밖으로 내보내는 기관입니다. 결과적으로 소변이 더욱 서서히 흐르게 되거나 또는 더 적은 양의 소변이 흐르게 됩니다. BPH의 진단. 직장 검사.
때때로 요류 검사, 때때로 생검 또는 자기공명 영상 MRI. 의사들은 보통 직장 검사 시 전립선을 만져봄으로써 그것이 비대해졌는지를 결정한다. 의사들은 직장 안으로 장갑을 끼고 윤활제를 바른 손가락을 집어넣습니다. 직장 바로 앞에 전립선이 만져집니다. 양성 전립선 비대증에 걸린 전립선은 비대하고 대칭적이며 매끄럽지만 만졌을 때 아프지는 않습니다. 딱딱하거나 단단한 부위는 전립선암이 있음을 나타내는 것일 수 있습니다. 감염이나 출혈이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소변 검체를 검사, 요검사를 해야 합니다. 검사를 통해 비대해진 전립선이 드러나거나 남성이 소변 폐색 증상을 갖고 있으면 의사들은 보통 혈중 전립선 특이항원 PSA 수치를 측정하기 위한 검사를 실시합니다. PSA 수치는 양성 전립선 비대증에 걸린 남성과 전립선암에 걸린 남성에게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PSA 수치가 올라가거나 또는 전립선이 단단하거나 결절이 느껴질 경우 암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한 다른 검사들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소변 폐색 증상을 보이는 남성은 소변 흐름의 양과 비율을 측정 요류 검사하는 기구에 배뇨하도록 요구받게 됩니다. 요속 검사 후 즉시 의사는 방광이 얼마큼 완전하게 비워졌는지를 결정하기 위해 방광 초음파 검사를 실시합니다. 이 두 검사 모두 소변 폐색 여부 및 중증도를 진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의사가 전립선암을 의심하는 경우 경직장 초음파 검사 트러스는 전립선에서 적절한 생검용 조직 표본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PSA 수치가 높거나 증가하는 남성의 경우 다중 파라미터 자기공명 영상 MRI라는 최신 기술을 사용하여 BPH 진단 및 치료를 향상할 수 있습니다. 간혹 요도 협착과 같은 소변 폐색의 기타 원인을 배제하거나 수술에 대한 최선의 접근 방식을 계획하기 위해 방광경 검사를 실시합니다. BPH 치료. 약물, 때때로 수술. 양성 전립선 비대증 BPH 치료 전 감염 또는 요정체 치료. 양성 전립선 비대증은 특별히 성가신 증상이나 합병증, 요도 감염, 손상된 신장 기능, 혈액이 섞인 소변, 결석 또는 요정체를 야기하지 않는 한 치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편 유사제 및 콜린 억제 효과가 있는 약물들, 예를 들어 다수의 항히스타민제와 일부 항우울제, 그리고 교감신경 흥분제라는 약물, 일부 감기약 등처럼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는 약물은 가능할 경우 중단해야 합니다.
약물. 보통은 약물을 먼저 사용해 봅니다. 테라조신, 독사조신, 탐술로신, 알푸조신 또는 실로도신과 같은 알파 아드레날린 차단제들은 전립선의 특정 근육과 방광 출구를 이완시켜 소변의 흐름을 개선할 수도 있습니다. 피나스테라이드, 두타스테라이드와 같은 일부 약물은 전립선을 수축시키고 수술이나 다른 치료에 대한 필요성을 방지하거나 연기시키면서 전립선 성장에 책임이 있는 남성 호르몬의 효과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피나스테라이드 및 두타스테라이드는 증상이 완화되기까지 3개월 또는 그 이상 복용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피나스테라이드나 두타스테라이드를 복용하는 일부 남성들은 증상 완화를 전혀 경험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일부 남성들은 알파 아드레날린 차단제를 피나스테라이드나 두타스테라이드와 함께 사용하여 치료하기도 합니다. BPH 치료를 위해 많은 일반 의약품 보충제 및 대체 제품이 판촉되고 있지만 토미야자를 포함한 그 어떤 제품도 효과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발기장애, 발기부전 또한 가지고 있는 남성은 매일 타다라필을 사용하여 치료하는데 이 약물이 발기장애와 BPH를 모두 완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술. 약물이 효과가 없으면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수술은 가장 큰 증상 완화를 가져오지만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장 보편적인 외과적 절차는 전립선의 경요도적 절제술 TURP로 이 과정에서 의사가 내시경 카메라 관을 요도로 통과시키게 됩니다. 전립선의 일부를 제거하는 데 사용될 외과적 도구가 내시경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간혹 TURP 과정에서 레이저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TURP는 피부 절개를 하지 않습니다. TURP는 감염 및 출혈과 같은 합병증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1에서 3% 정도의 남성에게서 영구적인 요실금이 발생합니다. 그 방법은 또한 영구적인 발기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자주 발기 장애가 일어나는지는 알려지지 않습니다. 어떤 전문가들은 TURP를 겪는 남성의 35%나 발기 장애를 일으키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지만 대부분은 그보다 더 낮은 것으로 5에서 10% 추정하고 있습니다. TURP 이후 일부 남성들은 요도를 통해 밖으로 사정하는 대신 방광 안에 정액을 사정하게 됩니다. 정액 역류중. 하지만 기술의 진보로 TURP의 안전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TURP를 실시한 남성 중 대략 10%는 전립선이 계속해서 자라기 때문에 10년 이내에 그러한 과정을 다시 반복해야 합니다. 전립선이 매우 클 경우 TURP가 가능하지 않을 수 있으며 의사는 복부 절개를 통해 좀 더 외과적인 시술을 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다양한 다른 외과적 치료법들은 TURP보다는 증상 완화에 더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이러한 처치를 할 때 합병증 위험은 더 낮습니다. 이러한 과정들 대부분은 요도를 통해 삽입된 도구를 가지고 이루어집니다. 이 치료는 다음으로 전립선 조직을 파괴합니다. 극초단파 열, 경요도적 극초단파 열 치료 또는 온열요법, 바늘경 요도적 바늘 제거, 고주파 고주파 증발, 초음파 고강도 집속 초음파 미국에서 BPH의 치료제로 승인되지 않았음. 전기 증발경 요도적 전기 증발, 레이저 레이저 치료. 전립선의 가압 상태에 뜨거운 물 주사 또는 음경을 통해 요도 내부를 지탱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기 삽입과 같은 새로운 치료입니다. 합병증. 양성 전립선 비대증을 완전히 치료하기 전에 소변 폐색으로 발생한 문제를 치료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요정체는 요도를 통해 카테터를 삽입하여 방광에서 배액함으로써 치료할 수 있습니다. 감염은 항생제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다른 영상의 다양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에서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면책 조항. 이 정보는 질병 치료가 아닌 일반적인 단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합니다. 제공된 정보는 의사나 의료 서비스 제공자의 조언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기 위한 것이며 일반적인 참고 자료로 이용하시고 건강에 문제가 있거나 처방약을 복용 중이거나 특별한 상황이 있다면 의료 전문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